우근례 팀장이 직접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루즈야 메인 최고의 인솔자 우근례 팀장입니다. 드디어 여러분의 꿈 같은 크루즈 여행이 시작됩니다. 패키지 고객님은 9월 2일 인천 부산공항에서 인솔자와 함께 대만으로 떠납니다. 항공은 각 팀별로 상의하니 예약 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공항 제주항공 9시 5분 출발, 중화항공 12시 35분 출발, 부산 김해공항 중화항공 10시 20분 출발, 대한항공 9시에 출발합니다. 대만 도착 후 투어를 시작합니다. 대만에서도 저와 크루즈 팀이 함께 도와드릴게요. 자유여행 고객님은 9월 3일 대만 기륭항에 12시까지 와주세요. 크루즈가 3시에 출항을 하기 때문에 늦어도 1시 30분까지는 오셔야 합니다.
2. 출발 전 필수 체크리스트.
여행을 더 즐겁게 하려면 출발 전 준비가 정말 중요해요. 여권은 꼭 유효기간 6개월 이상인지 확인해주세요. E-티켓과 예약 확인서도 미리 출력해 두시면 좋고요. 짐은 이렇게 챙기시면 좋습니다. 선상 정찬을 위한 세미 정장, 수영복, 그리고 기항지 투어에 편한 운동화까지 개인 상비약, 선크림, 모자, 선글라스도 꼭 챙겨주시고요. 대만에서는 소액 환전 또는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면 편리해요. 여행자 보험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꼭 가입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이제 우리 마음 편하게 떠날 준비 끝났습니다.
3. 코스타 세레나 완전정복.
여러분이 함께 하실 코스타 세레나호는 바다 위의 궁전이에요. 짜릿한 워터슬라이드, 피로를 풀어주는 스파, 매일 밤 펼쳐지는 공연까지 지오베 대극장에서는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자노 카지노와 그랑프리 시뮬레이터에서는 짜릿한 재미도 느낄 수 있고요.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테레스 레스토랑과 윈터가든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크루즈야 고객님들만의 특별한 시간, 탤런트쇼, 패션쇼, 셀럽 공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선내 카드 사용법, 와이파이 봉사료 관련 안내도 제가 옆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마음껏 마음 편히 즐기시면 됩니다.
4. 대만 기항지 하이라이트.
이제 바다를 건너 대만에 도착합니다. 현지 가이드와 함께 타이베이의 매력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어요.
이민희 마을, 타이베이 대기, 용산사 등 주요 관광지는 물론.
자유시간에는 야시장 탐방, 대만 간식 체험도 꼭 해보세요. 펑리수, 버블티, 굴전 등 잊지 못할 맛이 기다리고 있어요. 택시, MRT 같은 교통팁도 여행 중에 계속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대만에서의 하루하루가 여러분의 마음을 풍성하게 채워줄 거예요.
5. 귀국 안내.
즐거웠던 여행도 어느새 마지막 날이 다가옵니다. 부산항에 도착하면 하선 안내부터 수화물 수령까지 제가 하나하나 안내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함께한 이 여행이 여러분께 오래도록 따뜻한 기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6. 클로징.
이번 여행이 특별했던 이유, 바로 여러분과 저, 그리고 크루즈야가 함께했기 때문이에요. 다음 여행도 처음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다시 만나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인솔자 우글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의 1833 9652 크루즈야.com. 최고의 크루즈 여행, 크루즈야와 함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대만 명소 맛집 정보도 알려드릴게요. 크루즈 여행 팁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